이 세상에는 하나님이 져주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그의 자녀들입니다. 자녀 이기는 아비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신 자라는 의미입니다. 야베스는 이스라엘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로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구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들이 떠밀려 사는 인생에 저항하고 반기를 드는 야베스의 방식이었고, 오늘날의 야베스인 저와 여러분의 삶의 방식입니다. 야베스는 이렇게 구합니다. 역대상 4장 10절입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라고 말합니다. 아마 이곳에 계신 분들도 야베스가 했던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야베스의 기도를 계속하고 있을 때, 야, 그거 너무 기복적인 기도야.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지 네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기도하는 거, 그거 너무 기복적인 기도야 라고 여러분에게 면박을 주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야베스의 기도는 과연 기복적인 기도입니다. 하나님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라면 우리는 기복적인 기도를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러나 아버지와 자녀 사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왜 그럴까요? 아버지에게 무엇인지 구하는 것은 자녀의 특권입니다. 아버지에게는 무엇인지 구하는 게 자녀의 특권이에요. 여러분, 종은요, 무엇인지 구하면 안 돼요. 주인이 원하는 걸 구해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자식은 안 그래요. 아버지가 원하는 걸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걸 구하는 거예요. 그런 특권을 가진 것이 자녀의 지위인 것이죠. 그러나 구하는 것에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것은 아버지의 책임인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기도라도 하나님께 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기복적인 기도라도 하십시오. 여러분의 특권입니다. 기복적인 기도를 여러분 하실 때에 아버지신 하나님은 여러분이 구하는 기복적인 기도보다 더 좋은 것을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에게 하는 자녀들의 기도는 이렇게 해야 돼 라고 말씀하시지요. 마태복음 7장 7절을 보십시오. 구하라 그러면 받을 것이다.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구하는 사람은 받을 것이며 찾는 사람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사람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중에 자기 아들이 빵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악한 사람이라도 자기 자녀에게는 좋은 선물을 줄 줄 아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합니다. 마음 놓고 구하세요. 자녀의 특권입니다. 우리 주님은 아버지의 책임을 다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이 부분을 바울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에베소서 3장 20절입니다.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채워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아버지가 주시는 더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누가복음 11장 13절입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많은 걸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남들에게 핀잔을 받을 만한 기복적인 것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데 더 좋은 것이 뭐냐? 바로 성령을 주신다는 것입니다.